안녕하십니까. 자, 이번 도구는 자, 피트 주사위입니다. 자, 피트 주사위. 자, 다시 한번. 자, 일반 주사위하고는 다르게 자, 육각면으로 되어 있는 주사위에 여러 가지 숫자가 1부터 12번까지 적혀 있는 주사위가 하나 있고요. 자, 또 하나의 주사위는 우리 아이들이 활동할 수 있는 여러 가지의 체형 모형. 자, 이렇게 보면 뭐 달리기, sit-up, 뭐 bicycle, 여러 가지 우리들이 아이들이 활동을 할 수 있게, 신체 활동을 할 수 있게 이렇게 그림으로 표시가 되어 있는 두 가지 모양의 주사위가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. 자, 요거를 활용하는 방법은 뭐 간단합니다. 자, 한 친구가 두 개의 주사위를 던져서 나온 모양과 숫자를 해서 이 모양이 나왔다면 버피 테스트 뭐 10회, 뭐 윗몸 일으키기 뭐 6회, 이런 식으로 던지는 숫자와 모양에 따라서 활동을 진행을 하는 방법이 있겠고요. 자, 여러 아이들이 한꺼번에 좀 같이 활동을 하고 싶다. 자, 세 세트가 있기 때문에 자, 세트별 그룹을 지어주게 됩니다. 한 그룹, 두 그룹, 세 그룹으로 우리 친구들이 원을 그려서 자기의 조별로, 자, 조별 중에 아이들의 심리는 나도 한번 던져보고 싶기 때문에 자, 아이들한테 미션을 주게 됩니다. 자, 10명의 친구가 있다 그러면 마주보고 있는 친구 너 하나 던지고 나 하나 던져서 둘이 한 맞춰서 한번 던져보는, 그러면 그 다음 친구, 다음 친구 돌아가면서 한 번씩 던지게 되면 나도 한번 던지고, 그러면 아이들이 총 지루하지 않게 나도 한번 던져서 나온 그 모양을 활동을 하기 때문에 아이들이 이렇게 미션을 줘서 한 번씩 돌아가면서 한 바퀴가 돌 때까지 요 체험을 하게 되면 아이들이 지루하지 않게 이렇게 세 파트로 나눠서 이렇게 활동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자, 피트 주사위의 또 다른 활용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우리가 알고 있는 이렇게 주사위 모양으로 되어 있어서 뭐 이거를 가지고 여러 가지 우리 지도자들이 활용을 해서 하면 좋을 것 같은데, 아이들이 뭐 운동을 하던 어떤 미션을 통해서 아이들이 활동을 할 때 좀 약간 지루하고 좀 재미가 없고 이렇게 느껴질 때 우리 아이들에게 달콤한 휴식 시간을 좀 제공을 해준다. 그랬을 때는 아이들과의 약속을 해서 세 명의 친구들이 나와서, 이거는 뭐 지도자가 정하는 게 아니라 좋다, 던졌을 때 뭐 10 이상, 뭐 10 이하가 나온다든지, 이렇게 숫자는 임의의 숫자를 정해서 만약에 정말 같은 숫자 7개 777이 다 나왔다 그러면 지도자가 우리 아이들에게 간식을 쏜다든지, 아니면 뭐 던져서 3개의 합이 15 미만이 나오면 미션 성공, 15 이상이 나오면, 아니면 뭐 40 이상이 나오거나 최고의 숫자가 12이기 때문에, 자, 요거를 숫자를 감안해서 이렇게 아이들한테 간단하게, 뭐 아니면 아이들에게도 뭐 이거를 줘가지고 아이들한테 미션을 주는 거예요. 자, 이 주사위를 가지고 우리 아이들에게 활동을 할 수 있는 걸 한번 던져주는 거죠. 자, 이걸로 뭐를 할 수 있을까? 항상 아이들한테 뭔가를 제공해 주는 것보다 우리 지도자들이, 자, 우리가 알지 못하는 아이들의 상상력, 무한한 상상력을 좀 이렇게 끌어내기 위해서, 예, 주사위를 가지고, 자, 우리가 보통에 있는 주사위가 아니기 때문에 이걸 갖다 줬을 때 우리 아이들이 어떻게 활용을 하는지, 자, 세 세트가 아까 준비가 되어 있다고 하면은 그룹이 세 그룹이 나올 겁니다. 자, 그렇게 되면 각 그룹에서 이 피트 주사위를 이용을 해서 할 수 있는 여러 가지 방법이 무엇이 있을까라는 주제를 던져줘서 거기에서 나오는, 예, 아이들의 활동을 서로 공유를 하면서 이렇게 활동을 해도 정말 즐거운, 예, 놀이 시간이 될 것 같습니다.